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AON1입니다. 오늘은 저희 2025년 첫 번째 공연이고 새해 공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 많이 추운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많이 추워가지고 저희 긴 말 안 하고 바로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원래 9명이 있는데 한 반수 이상 지금 해외에 있어가지고 저희 5명이서 아마 잠시 이렇게 활동할 것 같고요. 늘 저희 보러 와주시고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정희가 영어로 한번 소개하고 중국어로 한번 소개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Hello everyone, we are AON1. Happy New Year, everyone. Thank you for all your coming today. So it is our first showcase in 2025. We wish you all best in this year, and <clears throat> our show will start very soon. So thank you for coming.
Hello，大家好，新年快乐！然后今天天气很冷，然后希望大家多多保护自己，保暖自己。然后感谢大家来看我们公演，谢谢。然后大家可以关注一下我们的 Instagram、IG 我们的账号。然后今天谢谢大家来看，谢谢。我们待会会有很多好看的节目。
그리고 저희는 팀 계정이고 혹시 관심 있으시면 많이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핑크 박스는 저희 티박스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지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사진 찍고 바로 1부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저희 1부 첫 번째 노래는 저랑 KK랑